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사월 삼십일 증시 마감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육백구십이 점 영육 포인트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대형주 호실적 등의 외국인이 이천삼백오십팔억 순매수, 기관이 이천팔백사십일억 순매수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에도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육십팔 점 구삼 포인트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오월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관망세가 짙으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육백이십사억 순매도, 기관은 천구십칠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중국이 발표한 사월 제조업 피엠아이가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중국 경기 확장 기대감이 유하, 유효하면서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또한 삼성전자와 아모레퍼시픽이 일 분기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외국인 수급에 긍정적으로 작용한 모습이었습니다. 업종별로는 의약품 분야가 최근 낮아진 주가로 저가 매수세 유, 유, 유입과 또 외국인 수급이 유입되면서 강세를, 코스피는 강세를 좀 나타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팔십이 점 영영 원으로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경계감 등의 원달러 환율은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에프오엠씨는 현지 시간으로 사월 삼십일부터 오월 일일 날 발표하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월 이일 날 새벽 세 시 정도면 결과가 발표가 되겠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소비 관련주가 오늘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화장품 관련주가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일본과 중국의 황금 연휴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고, 또 아모레퍼시픽이 일 분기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삐아, 상한가, 뷰티스킨, 제이투케이바이오, 마녀공장, 토니모리, 아모레퍼시픽 등 화장품 관련주 종목과 또 제이시스 메디칼, 레이저옵텍, 파마리서치, 에이피알, 클래시스 등 어, 미용기기, 또 의료기기 관련주, 그리고 모두투어, 노량풍선, 에어부산, 호텔신라, 강원랜드 등 여행, 항공, 저가항공, 면세점, 카지노 관련 종목들도 어, 흐름이 괜찮았습니다. 어, 일본의 골든위크, 중국의 노동절 등 황금 연휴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으며, 어, 최장 십 일을 쉴 수 있는 일본의 대표 황금 연휴인 골든위크, 일본은 이제 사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육일 지금 현재 어, 시작이 되고 있는 거죠. 지난 주말부터 어, 골든위크가 시작되고, 또 최근 일본 최대 여행사에 따르면 올해 황금 연휴로 일본 여행객이 해외여행지로 우리나라를 가장 많이 꼽았다고 어저께도 말씀드렸던 내용이었었죠.
어, 또 다음 달 일 일부터 오 일까지는 중국 노동절 연휴를 앞두고 또 우리나라를 찾는 중국인 관광객도 늘고 있, 있고, 어, 또 이 비아이 시장조사 기관 어테스트가 아, 또 이 중국인 천백삼십사 명을 이제 팔 일에서 십일 일 동안 설문조사 결과에 해외여행을 예약한 응답자 가운데 우리나라를 주, 우리나라 쪽으로 오는 이 여행을 준비 중인 경우가 삼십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일월 조사 때 이십일 퍼센트보다도 증가를 했었습니다. 아모레퍼시픽 그리고 엘지생활건강 등 최근, 어, 국내 대표 화장품 기업들의 실적 turnaround가 가시화되고 있는 것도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최근 엘지생활건강이 지난 이십오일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일 분기 실적을 발표하고 또 아모레퍼시픽도 일 분기 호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아모레피, 아모레퍼시픽은 전일 장 마감 일 분기 실적 발표 연결 매-, 기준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이사 퍼센트 하락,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십이 점 구삼 퍼센트 이렇게 칠백이십육 점 칠억 원 정도 이렇게 상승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또 아모레퍼시픽은 또 해외 법인의 영업이익 기대치를 크게 상회하면서 삼백십육억을 기록하고 또 미국에서 라네즈 신제품을 출시해 도매 매출이 크게 증가를 했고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 등지에서도 한국 화장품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것도 새로운 기회 요인으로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중국 법인, 법인 영업 적자도 약 구십이억 원을 기록해서 적자폭이 예상보다 적은 이유는 중국 소비자의 화장품 수요 회복으로 중국 내 아모레퍼시픽의 프로모션비 지출이 감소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도체 관련주 일부 종목들의 상승세가 있었는데요. 삼성전자가 반도체 부분 오 분기 만에 흑자 전환을 하면서 삼성전자, 테크윈, 기가레인, 티에스이 등 일부 이제 삼성, 어, 반도체 관련 종목들의 음, 음, 종목 흐름이 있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오늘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연결 기준 매출액은 칠십일 점 구일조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이 점 팔일 퍼센트 상승, 영업이익은 육 점 육공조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구백삼십일 점 팔육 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순이익은 육 점 칠오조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삼백이십팔 점 구칠 포인트 상승하였습니다. 어, 이는 시장 전망치를 상회한 수치로 특히 이 반도체 사업 쪽에 예, 담당하는 이 디바이스 솔루션 부분 쪽에 이 일 분기 영업이익이 일조 구천백억 원으로 어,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이후에 오 개 분기 만에 흑자로 지금, 어, 예, 디바이스 솔루션 쪽에 흑자, 흑자 전환을 했고요. 삼성전자는 또 일 분기 시설, 시설 투자 금액이 전년 동기 대비 육천억 증가하면서 십일조 삼천억인데 디에스 부분, 디바이스 솔루션 쪽에 구조 칠천억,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쪽에 일조 천억 원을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알앤디비 연구개발 비용은 칠조 팔천이백억 원으로 작년 사 분기 이어 역대 최대 규모를 경신했다고 밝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편 통계청도 이날, 어, 삼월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일 분기 전체로 반도체 생산이 전년 동월 대비 사십사 점 팔 퍼센트 증가해 이천십 년 일 분기 이후 십사 년 만에 최대 증가폭을 기록을 했고, 또 이와 관련해서 이 반도체 상황은 전년에 비해 전반적으로 좋은 상황이라면서, 어, 작년 하반기부터 업황이 좋아서 이 기여도가 커진 상황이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모습이고, 어, 또한 이, 어, 뉴욕 증시에서도 이 테슬라가 급등하면서 기업 실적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승 마감한 것도 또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모습이었었습니다. 오엘이디 관련주 유기발광 다이오드라고 합니다. 오엘이디 관련 종목들이 오늘 또 오후장에는 좀 힘, 힘을 발휘했는데요. 아, 오엘이디 발광재료 수요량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평균 칠 점 구 퍼센트 성장 전망 소식에 선익시스템, 와이투솔루션, 에이치비솔루션, 티에스이, 윈텍, 제이엠티, 동아, 동아엘텍, 야스 등 일부 오엘이디 관련 종목들의 반등이 있었습니다. 어, 이 오엘이디 발광재료 수요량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평균 칠 점 구 퍼센트 증가할 전망이 제기됐는데, 한 리서치, 유비리서치에서 이 발간한 거에 보면 오엘이디 발광재료 수요량이 올해는 백삼십일 톤에서 이천이십팔 년에는 백칠십칠 톤까지 증가한다고 이렇게 전망을 했고, 이 보고서에 따르면은 삼성전지, 삼성전자가 갤럭시 A 보급형 제품에 rigid 오엘이디를 적용하면서 기존에 감소할 것으로 예상됐던 삼성 디스플레이의 rigid 오엘이디 출하량이 증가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고, 애플 아이패드를 비롯한 아이티 기기에 오엘이디가 탑재된 점도 수량의 또 증가 요인으로 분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오엘이디 발광재료 전체 시장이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십사억 달러에서 이십팔 년에는 이십칠억 달러까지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예상하고 있고, 한국 페널티 업체는 이천이십사 년에 십사억 달러에서 이천이십팔 년에 십오억 달러까지, 중국 패널 업체는 같은 기간 구억 팔천만 달러에서 십이억 천만 달러까지 구매액을 늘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율주행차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의 오늘 좀 반등이 있었습니다. 아, 테슬라가 중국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예, 소프트웨어를 출시 기대감에, 예, 기대감에 따른 이 주가가 급등하면서 라이콤, 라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인포뱅크, 퓨런티어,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아이엠 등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의 어, 자율주행 카메라 모듈 또 부품 테마가 상승했었는데, 에, 뭐 상, 차익 실현이 이제 나오는 그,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아, 그리고 파워넷, 윈텍, 조일알미늄, 덕산테코피아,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코프로 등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도 일부 종목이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이차전지 관련 종목도 일부 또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어, 지난밤 이제 뉴욕 증시에서도 이 테슬라가 십오 점 삼일 퍼센트 중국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소프트웨어 출시 기대감 속에 십오 퍼센트 넘게 급등세를 보였고요. 중국 당국이 또 테슬라를 대상으로 한 데이터 안전검사에 외자기업 최초로 적합 판정을 내렸고, 또 중국 자동차 공업협회와 국가컴퓨터 네트워크 응급기술처리 협조센터가 발표한 이 자동차 데이터 처리 사항 안전요구 검사 사항 통지에서도 테슬라 상하이 기가팩토리에서 생산된 차종 모델 쓰리와 모델 Y가 모두 검사를 통과를 했었습니다. 아, 이번 통지에서 검사 통과, 통과 판정을 받는 업체가 비와이디와 리오토, 로터스, 혼존, 니오인데, 또 이 테슬라가 중국 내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의 소프트웨어 도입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모습이고, 또 테슬라가 중국 포털 업체 바이두와 지도 제작도, 지도 제작과 또 내비게이션 부분에서 협력하기로 또 합의를 했, 했고요. 또 바이두 측이 자사의 이 중국 공공도로 지도 제작 관련 라이센스에 테슬라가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다는, 어, 이렇게 나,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또 배터리 업체 씨에이티엘 회장과도, 어, 테슬라가 또 만났고, 양사 씨이오가 만난 목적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내년 초 생산될 예정인 테슬라 저가 전기차인 이 모델 투에 탑재할 이 배터리에 관한 협력 등을 논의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정유, 엘피지 종목들이 하락을 했는데요. 가자지구 휴전 가능성 등의 국제유가가 약세를 보이면서 흥구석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중앙에너비스, 에스오일 등 정유, 엘피지 관련 종목들의 하락세가 보였습니다. 어, 지난밤에 더블유티아이가 일 점 사오 퍼센트 이렇게 하락하면, 하락했는데요. 중동 이 순방 일정을 지금 또 시작하고 있는 이 그러니까 국제유가가 이제 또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자지구 휴전 가능성에 약세를 기록하면서, 어, 더블유티아이가 일 점 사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또한 이 중동 순방 일정을 시작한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사우디 리야드에서 열리는 세계 경제포럼 회의를 계기로 아, 독일, 영국, 프랑스 등 서방 국가와 또 이집트, 카타르 등 아랍 국가의 외무장관들과 함께 가자지구 휴-, 휴전 협상을 성사시키, 성사시키기 위한 논의를 진행할 예정이고, 어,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또 블링컨 장관은 이 세계 경제 포럼 회의에서 사우디와 미국이 합의 측면에서 함께 진행해온, 예, 하, 어, 함께 진행해온 작업이 잠재적으로 합의에 매우 가까워졌다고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